자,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여러분과 처음 도면이죠. 에, 에너지관리 기능장입니다. 그래서 에너지관리 기능장에 필기와 실기가 있죠. 그래서 에너지관리 기능장을 여러분과 같이 해가지고 모두 다 백 퍼센트 합격을 기원하면서 강의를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에, 먼저요, 에너지관리 기능장은 정말로 어, 좋은 자격증이죠. 그래서 에너지관리 기능장을 어, 합격한 다음에 에, 배관 기능장도 유사하니까 배관 기능장까지 합-, 예, 더불어서 예, 자격을 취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예, 제 약력은요, 어, 방송국에 제가 근무를 했고요. 어, 방송국의 기술강좌로, 예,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농림직업훈련에 근무했고, 그 다음에 교도소 재소자의, 예, 직업훈련도 담당했었죠. 외래강사로요. 그 다음에 한때는, 음, 예, 시설, 즉 엔지니어링, 예, 회사를, 예, 경영했었고요. 그 다음에 학원, 그 다음에 네, 대그룹의 외대 강사도 했었고, 그 다음에 노동부, 어, 직업훈련 교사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주경야독과 합격시대, 그 다음에 현대직업전문학교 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저것으로는요, 어, 한 권으로 합격하는 용접기능장하고 에너지관리기능장 총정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할 과목은 에너지관리기능장 총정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기능장의 필기 출제 과목은요, 어, 보일러 구조학, 보일러 구조학, 그 다음 보일러 시공, 어, 보일러 취급 및 안전관리, 그 다음에 유체역학과 열역학, 배양공작, 보일러 재료, 법규, 공업경영인데요. 모두 다, 어, 보일러 구조하고 보일러 시공, 취급 및 안전관리, 유체역학, 에, 배관 공작, 그다음 재료, 이, 이, 이것은, 어, 이 차 실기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예, 법규도 마찬가지. 공업경영도 필답형일 때 여섯 문제 나오는데 이 차 실기할 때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구조, 시공, 안전관리, 유체역학, 공작, 재료를 가지고, 아, 공작을 가지고 여러분 같이, 에, 최선을 다해서 모두 다 합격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먼저 강의로 들어가겠습니다.
강의하는데, 에, 또한 참고로 실기 기준인데요. 실기는, 어, 일 차 합격한 다음에 시공 실무, 시운전, 자동제어 설비, 열원 설비, 에너지관리, 유지보수공사, 유지보수 안전관리, 열세배 운전인데 이건 전부 다 한 번에 우리가 필답형입니다. 그래서 필답형이 오십, 오십 점하고 그 다음에 작업형 실기 오십 점, 그래서 토탈 백 점입니다. 그래서 에, 작업형 실기가 작업형, 작업형 실기가 오십 점, 그 다음에 필답형, 필답형 실기가, 필답 실기가 오십 점 그럽니다. 토탈 얼마죠? 그래서 백 점입니다. 백 점 만점 중에 에, 삼십육, 에, 육십 점 이상이면 되죠. 그래서 만약에 작업형을 만약에 사십 점 하셨다면 필답형 이십 점 되, 되, 되겠죠. 플러스 하면 얼마 되죠? 육십 점이니까. 또는 작업형 실기를 삼십오 점, 필답형 실기가 이십오 점이면 육십 점. 아무튼 우리는 에, 필기나 실기나 모두 동떨어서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됩니다. 그래서 에, 특히 에, 천재, 천재, 천문제, 요점 정리를 수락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과 일 차 또 이 차 무난히 통, 에, 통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먼저 강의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점 정리 천재입니다. 에, 일 번입니다. 여러분 일 번 엔탈피입니다. 엔탈피는 전열량 그럽니다. 엔탈피는. 그래서 엔탈피 전열량은 단위당, 단위당 무게, 즉 킬로그램을 물 혹은 증기가 보유하는 열량이 엔탈피입니다. 그래서 엔탈피는, 엔탈피는, 엔탈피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 전체 열량. 그래서 전열량 그럽니다. 그래서 이건 이십칠 회, 삼십삼 회, 삼십오 회, 삼십칠 회, 사십이, 사십오, 또 공칠 년 기사. 그래서 계속해서 예, 간단한 문제인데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엔탈피는 전열량이다. 엔탈피는, 엔탈피는 에, 어, 현열, 전열량은 현열 플러스 잠열, 현열 플러스 잠열, 또는 내부 에너지, 내부 에너지 플러스 외부 에너지입니다. 다시 한번요. 엔탈피는 내부 에너지 플러스 외부 에너지. 그래서 엔탈피는 중량당 엔탈피 가장 큰 것은 뭐냐라고 시험에 나오면 과열증기입니다.
그래서 에, 결과적으로 과열증기 뭐냐 하면은요, 여기 되겠죠. 자, 백 도씨에 물이 있고요, 백 도씨에 증기가 있겠죠. 또 영 도씨에 물이 있고 영 도씨에 얼음이 있는데요. 얼음이 있는데요. 얼음이 있는데요. 이 백 도씨를 넘어서 이 올라간 이 부분이 이게 과열도입니다. 그래서 이 과열도, 즉 중량당 엔탈피 전열량이 가장 큰 것은 뭐냐라고 시험에 나오면은 바로 과열 증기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쓰시면 되겠습니다. 과열 증기. 일 차 할 때는 찾으시고 이 차 할 때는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번에는 엔트로피입니다. 엔트로피. 엔트로피는 엔탈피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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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탈피를 엔탈피를 절대온도 T로 나누면 됩니다. 절대온도 T로, 절대온도 T로 나눕니다. 그래서 엔탈피 증가량을 엔탈의 증가량, 엔탈피의 증가량을 절대온도로 나누는 값이, 엔탈피의 증가량을 엔트, 에, 절대온도 나누는 값이 바로 엔트로피다. 그래서 단위는 킬로, 단위는 킬로칼로 킬로그램 per F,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per 켈빈 또는 킬로줄, 킬로줄 per 킬로그램도 켈빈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식을 쓴다면 엔트로피 증가량 델타 S, 델타 S, 델타 S는 델타 S는 절대 온도 T분의 디큐다, 엔탈피다. 절대 온도분의 엔탈피. 그래서 디큐는 엔탈피, 즉 열량 변화고, 또 T는 절대 온도다. 여기서 절대 온도가 기본인데요. 절대 온도는 켈빈 온도가 있고 랭킨 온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켈빈 온도는 섭씨에다가 이백칠십삼을 보탠 것이고, 랭킨 온도는 랭킨 온도는 화씨에다가 사백육십을 보탠 것이다. 만약에 오늘의 온도가 십 도라면은 십 도 플러스 이백칠십삼이 얼마 될까요? 이백팔십삼 도 켈빈이 되겠죠. 이백팔십삼 켈빈. 그 다음에 만약 랭킨 온도란다면 화씨, 화씨 오십 도라면 화씨 오십 플러스 사백육십은 얼마 될까요? 오백십이죠. 오백십 도 랭킨이더라. 그래서 에, 절대 온도는 켈빈 온도가 있고 랭킨 온도가 있더라. 그래서 에, 여기서 켈빈 온도와 섭씨와 섭씨를 섭씨를 화씨로 바꾸는 식이 있어요. 섭씨를 화씨로.
그래서 자, F, 또 예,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서 화씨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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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씨로 바꿀 때는 섭씨 C는 섭씨 C는 C는 구분의 오 F 마이너스 삼십이. 또 화씨를 섭씨를 어, 섭씨를 화씨를 할 때는 F는 F는 오분의 구 C 플러스 삼십이다. 이렇게. 아무튼 우리는 켈빈 온도와 랭킨 온도가 바로 무슨 온도다? 절대 온도란 걸 일단 기억하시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 이것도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건 에, 유기질 보온재 그리고 무기질. 일 차 시험 볼 때는 일 차 시험 볼 때는 무기질과 유기질인데, 일단 일 차 시험 볼 때는 유기질만 외우시면 됩니다. 유기질. 일단. 그래서 유기질은 펠트, 양모나 우모 펠트가 있습니다. 양모나 우모, 양모, 양모, 또 우모, 또 콜크, 그 다음에 기포성 수지 등이 유기질 보온재고, 문제는 바로 무기질입니다. 이해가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무기질 보온재는 무기, 무기질 보온재 무기. 자, 그래서 세라믹 화이버에서 세, 세라믹 화이버에서 세. 그래서 온도는 천삼백 도까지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실리카 화이버에서 실리, 실, 실, 실. 그 다음에 규산칼슘에서 규, 암면에서 암, 규조토도 마찬가지입니다. 규규, 암. 그 다음에 석면이요, 석면. 네. 석면입니다. 석면, 석면, 석. 그 다음에 유리섬유에서 유. 그 다음에 탄산마그네에서 탄, 스티로폼에서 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외우냐? 이게 시험에 잘 나온대. 또 온도도 세라믹이 가장 높죠. 천삼백, 실리카 육백오십, 규조토가 오백, 암면 사백에서 육백, 석면 삼백오십. 차례대로 되어 있잖아요. 유섬유 삼백오십, 탄산마그네슘이 이백오십, 스티로폼이 팔십오 도씨. 그래서 외우는 방법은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자, 보통 우리나라는 산악이 많습니다. 산이 많죠. 도로를 내려면 산을 절단해야 되겠죠. 절단. 산을 절단합니다. 이렇게 산을. 우리가 용어로서는 토목 용어로서는 우리가 절토라고 하죠. 성토와라 절토. 이렇게. 그래서 산을 깎은 다음에, 산을 깎은 다음에 여기서 깎아놨기 때문에 여기가 절벽이 돼 있잖아요. 요 절벽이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자, 자, 무기질 보온재는 새 실을 어떻게 하냐, 무너지니까 실을 구해서 이놈을 다 망을 치면 좋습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요. 산을 돌을 낼라니까 산을 절탄한다, 절토를 낸다, 산을 깎아가지고 이런 무너지니까 결과죠. 여기다가 뭐예요? 새 실을 구해서 이렇게 망을 쳐야 되겠죠. 그래서 무기질 보온재는 새 실을 구해서, 새 실을 구해서, 새 실을 구해서 암석, 돌가루가 돌이 떨어지겠지, 밑으로. 암석이 떨어진다면 자동차가 가다가 어때, 큰 대형사고 나잖아요. 그래서 새 실을 구해서 이렇게 망을 쳐면, 쇠망을 쳐면 좋겠죠. 그래서 새 실을 구해서, 새 실을 구해서 암석에, 암석에 떨어진 것이 유탄이죠. 암석에 유탄이 스치는 것을 막자. 이렇게 하면 에, 무기질 보온재가 되겠죠. 다시 한번, 무기질 보온재는 새 실을 구해서, 그래서 새 실을 구해서 암석에, 암석에 유탄이, 유탄이 스치는 것을 막자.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무기질 보온재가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아, 일 차 시험에도 잘 나오고, 그래서 고르라 할 때, 아, 새 실을 구해서 암석에 유탄이 스치는 것을 막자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온도가 천삼백 떨어지죠. 다음에 반틈 육백오십, 그 다음에 오백, 또 이거 앞면도 오백이죠. 오백, 육백이니까요. 그렇죠? 플러스만 백이니까요. 오, 사백에서 육백이니까 플라 오백, 오백, 오백 플러스 마이너스 백 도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석면, 이거 석면입니다. 연도 삼백오십, 오백오십이니까 이것도 사백 도 부분이죠. 유섬유 삼백오십 도 이하, 탄산 마그네슘 이백오십 도 이하. 도시가 빠졌습니다. 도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유기질 보온재와 무기질 보온재를 마스터했습니다. 그래서 유기질과 무기질은 시험에 아주 잘 나온다. 그래서 특히 무기질 보온재는 새 실을 구해서 암석에 유탄이 스치는 것을 막자. 이렇게 하면은 보온재는 끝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삼 번 문제, 요점 정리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전에 먼저 무기질 보온재 특징이 나와 있겠네요. 자, 무기질 보온재 볼까요? 특징. 자, 무기질 보온재는 자, 어떻게 하냐? 봐. 자, 무기질 보온재, 무기, 무기질 보온재, 무기. 무기질 보온재는 어떠냐? 내식성이 우수합니다. 즉, 안 썩는다는 얘기죠. 이제 내식성이다. 네, 내식성이 우수하더라. 그 다음에 기계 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강도 높다는 기계 강도가요. 네. 그 다음에 불에 안 탄다. 무기질이니까요. 그래서 불연성이죠. 불연성. 불연성으로, 불연성으로 내구성이 매우 크더라. 네. 그 다음에 안전성도 매우 높다. 그래서 보통 이백에서 팔백 도씨다. 그 다음에 팽창, 수축, 균열 등에 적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봐요. 예, 서부 활극 시대에, 서부 활극 시대에 A라는 사람하고 A와 B가 어때? 이렇게 이제 어때요? 권총 결투를 합니다. 권총을 결투한대. 근데 A가 굉장히 속사포예요. 결과적으로 잘 완전히 총잡이에요. A는 총잡이고 B는 총잡이가 아닙니다. 그러면 B가 총을 내, 내자마자 어때요? A가 총을 발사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B는, B는 무기, 즉 총을, 총을 내기가 불안이 팽배해졌다. 이렇게 다시 한번 B가, A는 총잡이에요. 총을 아주 잘 쏴입니다. 그냥 속사포로 쏜다는 얘기죠. B는 총을 잘 못 쏴요. 그래서 B가, B가, B라는 사람이 무기를 내기가 불안하기가 팽팽했다. 팽팽해졌다. 예, 그래서 예, 무기, 예, 무기를 내기가 불안해, 불안이 팽배해졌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기질 보온재의 특징은 예, 무기를 내기가 불안하기가 팽배해졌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기질 보온재의 특징이 어때요? 됐죠. 그래서 무기질 보온재의 특징은 예, 결과적으로 뭔가 내구성이 우수하더라. 무기 내기를 불안이 팽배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스케일입니다. 스케일. 스케일이 뭐냐? 스케일 이것은 에, 뭐냐면요. 어, 여러분이 어, 이렇게 밥을 한다면 밥을, 밥 있죠, 밥. 이렇게 솥단지에 밥을 했을 때 만약에 다음날 할 때 요 밑에가 누룽지 예, 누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때요? 반드시 청소를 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물이, 예, 스케일이 끼죠. 물때가 돼. 그래서 이걸 스케일을 뭐라 하냐? 스케일을 물때, 물때. 또는 다른 말로 뭐라 하냐? 관석이라고 합니다. 물때, 관석. 다시 한번요. 스케일, 스케일. 다른 말로 물때. 다른 말로 뭐라고 하더라? 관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스케일이 끼면은 불 이렇게 에, 가스레인지를 튼다 해도 이 부분이 어때요? 과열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열면이 과열되더라. 전열면이. 그 다음에 잘 과열되고 순환도 잘 안 돼요. 그래서 물 순환도 안 될 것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과열되니까 결과적으로 그만큼 무엇이 증가될까요? 열 손실이 증가되죠. 그래서 물 순환이 전해되고 저하되고 연료 손실이 증가가 되더라. 그 다음에 요 전열면은 과열된다. 그렇다면 전열면이 뭐냐? 전열면이 전열면은 한쪽은 연소가스가 접촉하고 한쪽은 물이 접촉했을 때, 한쪽은, 한 면은 연소가스가 접촉하고 연소가스 접촉, 다른 면은 물이 접촉했을 때, 다른 면이, 다른 면은 다른 쪽이 물에 접했을 때, 그러니까 한쪽은 연소가스 접촉하고 한쪽은 물 접촉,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래서 어디 쪽에서 측정한 면적이냐면요, 연소가스 측정 면적입니다. 연소, 연소가스 쪽에서, 연소가스 쪽에서 측정한 면이다. 연소적. 바로 이, 그러니까 한쪽 면은 연소가스와 접촉하고 한쪽 면은 연소가스하고 다른 면은 물과 접촉했을 때 연소가스 측정 면이 바로 무슨 면? 전열면이다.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이 부분이 스케일이 끼니까 여기 과열되겠죠. 이것이 과열되더라. 과열. 그 다음에 그만큼 이제 그 헛 연료 들어가니까 배기가스 연소도 증가될 것이고, 그럼으로써 보일러 같으면 보일러 효율이 떨어지죠. 그도 그럼으로써 이제 과열되니까 뭐가 될까요? 파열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아, 스케일이 끼니까, 물때가 끼니까, 관석이 끼니까, 스케일 물때, 스케일 물때, 관석이 끼니까 물순환이 저해되더라. 또 연료 손실도 증가되더라. 전열면은 과열될 것이고 배기가스 열 손실이 증가되더라. 그 다음에 보일러 효율은 떨어진다. 그리고 파열 사고 난다. 그래서 스케일을 어떻게 이제 암기하면 되냐면요. 자, 봐요. 스키, 스키, 스키. 자, 스키입니다. 꼬마가, 꼬마가 스키를 타다 보니까 계속해서 물싸움이에요. 물연전. 물연전이란 말은 물싸움이에요. 물연전. 계속해서 물을 싸웠더니, 물싸움 했더니, 물놀이 했더니 배가 고프더라. 배고파. 보를 고자로 생각하시고 배고파. 그래서 스키의 영향은 물순환에 된다. 물. 연료 손실이 증가된다. 열. 전열면이 과열된다. 그래서 전. 배가스 열 손실이 증가된다. 배. 보일러 효율 저하된다. 보 또는 어, 고. 파열 사고이다. 파. 그래서 에, 스킬, 즉 어떤 말이야, 물싸움 할 때 그, 어, 놀이가 물놀이 동작하면 스키 타잖아, 샥 내려가잖아요, 물스키. 그래서 물연전을 해봤더니 물연전 했더니 배가 고프더라. 배고파, 배고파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킬의 영향을 떼겠습니다. 스킬 영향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swivel 이음. 얘도 여 swivel도 시험에 아주 잘 나왔던 문제입니다. Swivel이란 말은 뭐냐면요. 자, 신축이음일 때 시험에는 음, 이천십오 년도에 어떤 게 나왔냐면 이게 나왔어요. 이천십오 년도에. 자, 예, swivel 이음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요. 두 개 이상의 엘보를 사용한 것입니다. 엘보. 요거 몇 개면 엘보가요? 몇 개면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아무튼 이 swivel 이음이라는 얘기는, swivel 이음은 두 개 이상의 엘보입니다. 두 개 이상 엘보를 사용하여 신축을 조절한 이음이 바로 swivel 이음이다. 다시 한번, swivel 이음은 반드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개 이상의 엘보를 사용하여 신축을 조절한 이음이다. 예. 그래서 시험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이게 나왔어요. 필담, 일 차 필담 이렇게 하지만 하나, 둘 이렇게.